네, 안녕하세요. 삼성SDI 근무하는 교육의 김규철 프로입니다. 저희는 이 컨소시엄 제도 있기 전에도 협력사 교육을 별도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1차로 들어간 삼성중공업에서 이 컨소시엄 교육이 있다는 걸 소식을 들으면서 추천했는데, 그 이유는 일단 컨소시엄 교육을 하게 되면 대관 관계에 대해서 국가의 정책 추진에 도움이 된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지원도 받을 수 있다 해서 저희는 진입하게 되었고, 대기업의 경쟁력은 협력사와 같이 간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저희 경영 원칙에도 상생 추구라는 말이 있듯이 저희는 협력사의 품질이 올라와야만 저희 경쟁이 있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의 기술과 시설과 인력으로 협력사의 인력들을 교육시키고자 하기 때문에 교육을 하고 있고 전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업체에서 저희 대기업의 교육 시스템을 체득화해서 적용한 게 첫 번째 강점이고요. 두 번째는 협력사의 오너들이 이 교육의 필요성을 알고 이제 교육을 많이 보내주는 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그럼으로 해서 협력사의 경쟁이 강화되어서 결국 모사에 도움된다는 게 아주 큰 시너지 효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일단 뭐 말로만 하면 못 느끼는데 수치로 본다면 저희 협력회사들이 한 10년 전에 초창기 때는 매출이 뭐 300억, 400억 됐었는데, 지금 한 10년 흐르고 나서는 그런 회사들이 매출 규모가 최소 2, 3천억에서 조 단위 넘어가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건 결국 아이템이 좋아서 성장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양적으로 성장할 때 저희가 질적으로 인력 교육을 시켰기 때문에 그게 잘 맞아져서 같이 성장했다고 봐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협력사에서는 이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하고, 개인을 본다면 우리 초창기에 교육받던 신입사원들이 지금은 그 회사에 가서 뭐 대리, 과장, 그다음에 현장에 있던 오퍼레이터가 회사에 들어가서 관리자 과장, 또 부장도 된 분들도 있고 해서 회사에서도 우리 교육받은 인력들이 경력이 있기 때문에 내부 승진도 시켜주고 하는 걸 보면, 아, 우리 교육이 맞고 우리 또한 교육생 또한 경쟁이 있게 우리가 키웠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을 하게 되면 저희는 저희 업종밖에 사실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배터리 쪽만 하는데, 공단이나 산업인력공단이나 허브사업단 노동부에서는 협력사의 상생의 전체적인 큰 틀, 그 다음에 지원, 그 다음에 우리가 모르는 NCS라든가 이런 부분을 계속 개발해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같이 시너지가 나서 아마 지금 컨소시엄이 이렇게 경쟁이 있게 운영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컨소시엄이 사실 질적 양적으로 성장을 많이 했는데요. 보면 대기업형이 있고 협회가 있고 뭐 단체가 있는데 다 부분마다 특화된 교육이 좀 다릅니다. 그런데 지금 다 같은 한 바구니 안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특징이 옅어지는 부분도 있는데, 앞으로는 이 부분들 좀 더 이렇게 분리해서 운영한다면 더 특징 있게 운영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원 또한 조금 특징에 맞게 해준다면 더 컨소시엄 경쟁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판단이 됩니다. 이전에 이 제도가 있기 전에는 이제 자체적으로 단편적으로 사업장별로 운영했었는데, 이 제도가 되고 나서는 전사적 체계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뭐 상생구매, 품질, 그다음 기획부서에서 이 교육의 필요성을 절감을 하고, 요즘 우리가 교육하면 전사적 지원 체제로 다 운영이 돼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경쟁이 올라가는데, 결국 조금 전에 말했지만 우리 기업의 경쟁력은 최고 경쟁이 약한 부품에 맞춰져 있다 봐집니다. 그걸 높일 수 있는 거는 우리 컨소시엄을 통해서 협력사 교육시키는 방법밖에 없다고 봐져요. 그 교육을 지금 우리가 컨소시엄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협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우리 대기업들은 이 컨소시엄이 지원이 더 강화되고 확대된다면 더 경쟁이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지금 저희도 그렇게 느끼고 하고 있습니다. 컨소시엄은 크게 보면 국가 경쟁력 제고의 가장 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그 협력사의 교육은 중소기업에서는 여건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지금 국내 사정. 근데 이 컨소시엄 제도 하에서 우리 대기업의 인력과 기술과 자원으로서 교육한다 그러는 게 협력사 중소기업 간의 좋은 관계를 맺어주고, 또한 우리 협력사도 정부에서 이런 지원을 해주니까 교육비에 대한 부담이 없다 보니까 열심히 하고, 그래서 삼위일체, 그러니까 중소기업, 대기업, 관 삼위일체가 돼서 계속 나가다 보니까 국가 경쟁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나 그래서 해지고, 아마 앞으로 이런 분야가 좀 더 확대돼서 꼭 우리 그 기업체 위주만 아닌 우리 뭐 사회에서도 앞서가는 뭐 단체나 시스템이 이렇게 좀 약한 부분도 흐른다면 국가적으로 경쟁력이 강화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